권장군 컴퓨터 권순신입니다. 오늘 판매할 노트북은 LG노트북 엘지피 사백삼십 케이 칠 비케이 I 칠 이천육백이십 엠 CPU 이 점 칠영 지에이치지 이 세대 노트북입니다. 에스에스디 하드 인식 은되나 윈도우 파티션 에러 나지만 일반 노트북 하드로는 잘 돼요. 팔 램 칠백오십 저장 용량 하드 십삼 인치 화면이며 배터리는 방전입니다. 휴대용은 안됨. 전 메일 확인이나 서치 등 맘의 게임용으로 사용했어요. 지피유가 속도를 받쳐줘 아주 느리진 않습니다. 내장 인텔 그래픽 세컨 지포스 오백이십 엠 그래픽 탑재돼 있어요. 내장 무선랜 이 고장이라 무선 동굴이 속도 삼백사십 엠비 드립니다. 다이소 상품 아님. 십육만 원 판매하는 것 팔만 원에 판매합니다. 마메게임 하는데 필요한 무선 조이스틱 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노원구 개인컴퓨터 수리기사 권장구 권순신입니다. 오늘은 엘지거 엑스노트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요게, 어, 씨피유가 아이 세븐이에요. 아이 세븐 이육이공 엠이라는 거고, 메모리는 팔 기가, 하드는 일반 하드 칠백오십 기가입니다. 어, 에스에스디가 안 들어갔어요. 그리고 이거 내장 그래픽 있고 외장 그래픽이 있고, 예, 듀얼 모니터 껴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요거 윈도우 십 설치해서 판매할 겁니다. 판매가는 에스에스디 적용이 안 되는 관계로 판매가